쏘렌토와 같은 디자인의 수입 자동차가 국내에 새로운 출시를 알렸습니다. 지난 오월 삼일 캐딜락이 엔트리급 럭셔리 SUV 뉴 엑스티포의 국내 출시를 알리며 사전 계약에 돌입했습니다. 심지어 리릭까지 이번 달 이십삼일에 최초 공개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리릭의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엑스티포는 어떤 차량일지 간단하게 살펴보시죠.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국 시장에 데뷔한 엑스티포는 출시 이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균형 있는 퍼포먼스, 동급 최고의 공간성 및 안정성 등을 바탕으로 젊은 여성 고객을 중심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모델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작년 초 글로벌 시장에 처음 공개되었는데 국내 시장에는 일 년이 넘은 지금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출시하는 뉴 엑스티포는 한층 정제된 외관 디자인과 완전히 새로워진 실내 디자인으로 최신의 캐딜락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표현하였으며 새로운 편의 및 안전사양을 추가하는 등 풀체인지급 부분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으로 강렬한 인상으로 변했는데요. 마치 운동에서 각이 잡힌 몸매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유선형이었던 차체가 뚜렷하게 구분되었습니다. 외관은 그대로 유지하되 직선이 강조된 캐릭터 라인을 더했는데요. 캐딜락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세로형 헤드램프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세로형 라이트는 그대로 유지하되 더 다듬어져서 깔끔하고 날렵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캐딜락의 최신 모델 리릭의 디자인과도 일맥상통한 디자인인데요. 그릴과 연결된 두 줄의 주간 주행등과 세로형 라인을 따라 아래에 자리한 수직으로 쌓여있는 세 개의 램프가 캐딜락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뜻 국내 소비자들이 보기에는 이게 최신 쏘렌토 디자인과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다는 점이 변수겠네요. 소비자들 눈에 쏘렌토가 먼저 인식되어 있어서 국내 판매량에 영향을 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렵한 주간 주행 등을 따라가다 보면 그릴과 연결되어 있는데 이 그릴 패턴도 변경되었습니다. 캐딜락의 전통적인 디자인 요소인 쉐브론, 쉽게 헤링본 같은 V자 형태의 패턴을 parametric 패턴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촘촘한 메쉬 타입 그릴 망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최근에 잘 나왔다고 호평을 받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페이스리프트도 떠오릅니다. 이 그릴 디자인의 밀도를 높인 게 한수라고 생각하는데 캐딜락도 그릴을 포함해 곳곳에 라인을 추가해서 밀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엑스티포 특유의 스포티한 캐릭터 라인 및 외관 디자인 비율은 유지하면서도 차체 측면에 광범위하게 적용된 dark high glossy 소재와 dark roof rail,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된 이십 인치 알로이 휠 등이 뉴 엑스티포만의 다이나믹한 스타일을 강화합니다. 스포츠 트림을 기반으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스포츠 테마가 적용되었다고 하네요. 새로운 휠 디자인도 이전 버전에서 나온 파이브 스포크 휠에서 라인을 더해 밀도를 더 높인 디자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면은 기존 모델과 거의 동일하지만 하단 반사판이 가로에서 세로형으로 범퍼 위 양 끝단 위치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외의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실내는 차세대 캐딜락 디자인 요소의 근간이 된 브랜드 첫 전기차 리릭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리릭이라고 한다면 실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는 것이겠죠. 국산 차량도 그랜저 이후 신차의 디스플레이를 다 변경하는 것처럼 캐딜락도 에스컬레이드에 적용했던 삼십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습니다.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통합된 형태인데요. 이후 신차에도 순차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최신 인포테인먼트가 들어가 편의성 및 고급감이 대폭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곳곳에 알루미늄 가니쉬를 적용하고 ambient light와의 조화를 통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도 확보되었습니다. 하지만 리릭의 디자인 요소는 여기까지인 듯합니다. 공조장치 배열이나 센터 콘솔은 기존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적화된 열네 개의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과 일열 운전석 및 조수석 마사지 시트, 에어 이오나이저, 일열 열선 및 통풍 시트, 이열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탑재해 모든 탑승자의 쾌적한 경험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는 powertrain 및 제원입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 이 점 영 리터 직렬 사 기통 twin scroll 터보차지 엔진에 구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된 단일 powertrain으로 구성되었으며 최고 출력 이백삼십팔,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칠로 기존과 동일합니다. 제원은 다음과 같은데 변동이 조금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고가 이십 밀리미터 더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엑스원, 벤츠의 지엘에이, 아우디의 큐쓰리보다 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국산차 중에서는 투싼이나 스포티지 수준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기존 모델에 적용되어 호평을 받은 active sports 서스펜션과 가변 댐핑 컨트롤을 유지하여 스포티함을 구현하였으며 새롭게 적용된 이에스이의 강화된 엔진음을 통해 더욱 즐거운 driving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powertrain의 변동은 없는데 연비가 늘어났는데요. 특정 주행 상황에서 일부 실린더를 비활성화하는 Active Fuel Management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기존 모델 대비 도심 연비는 영 점 오 킬로미터, 복합 연비는 영 점 삼 킬로미터 정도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강화된 Active Safety Package가 적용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적용된 safety 기능들과 자동 긴급 제동, 전측면 보행자 및 자전거 통행 경고 등이 새롭게 추가되어 운전자의 안전한 주행 환경을 보조합니다. 캐딜락의 SUV 라인업 가운데 가장 엔트리 모델인 엑스티포는 미국에서는 스포츠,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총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되었지만 국내에는 페이스리프트 이전과 마찬가지로 스포츠 단일 trim만 판매됩니다. 뉴 엑스티포의 국내 판매 가격은 육천백이십만 원으로 아우디 큐쓰리를 제외하면 비엠더블유와 벤츠 동급 모델과는 가격 경쟁력이 조금 있는데요. 지엠에서는 오월 삼일부터 사전 예약을 실시했고 유월 초 차량 인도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국내 새로 출시하는 캐딜락 엑스티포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월에 리릭까지 국내에 공개하는 걸 보니 캐딜락이 국내 시장에 큰 힘을 쏟는 것 같은데요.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유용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